아이고 세상에, 이게 또 뭔 난리여. 코스피에 코스닥까지 줄줄이 사이드카가 발동됐다 카더만, 이건 주식장이 아니라 놀이기구도 아니고 브레이크 나간 손수레 타고 절벽으로 달려가는 꼴 아니겄냐. 하루 만에 5에서 6%씩 쭉쭉 빠진다 카니 이거 원국민 심장에 사이드카 걸어야 할 판이여. 아이고 내 간이 콩알만 해졌다잉. 저기 딜링룸 앉아있는 딜러 양반들 오늘 점심은 김밥 대신 위장약으로 때웠을 거여. 안 그려? 그라제 이게 다 누가 이리 만들어놨냐. 나라 경제는 덜덜 떨리고 세계 정세는 뒤죽박죽이고 미국은 금리 내린다 마라 말만 흘리고 중국은 경기 살아난다 하더니 그것도 시원찮고, 아이고야 돌아보면 답답하고 외면해도 분통 터지고 아주 환장하겄다잉. 아니 그래서 말이지, 내가 이 꼴 보고 너무 열이 받아서 그냥 집에 있을 수가 없더라. 그래서 내가 꽃문에 수건 질끈 동여매고 분통할매TV 마이크 들고 한국거래소로 직접 뛰쳐나왔지라. 직원들이 놀라서 할머니 취재 오셨어요? 하더라고. 그래서 내가 취재는 무슨 취재여? 내 돈이 지금 녹고 있는데 내가 가만히 있을 수가 있간디 그랬지라. 근디 전광판 보니까 코스닥은 1523.9, 코스피 552.8이러라잉. 숫자가 내려가는 게 아니라 내 혈압이 치솟더만. 사이드카라는 게 거래 멈추고 얘들아 숨 좀 돌려라잉 하는 거라는데 요즘 투자자들 보니까 숨은 무슨 숨이여, 걍 다 던져 이러고 있더만. 이러다 코스피가 아니라 코피 터지겄다 진짜로. 내가 늘 하는 말 있잖여. 세상 일이 오르락내리락 하는 건 당연한 거요. 근디 너무 심하면 멀미 난단께. 지금 증시는 멀미가 아니라 아예 속 뒤집어지는 구토 수준이여. 알겄냐? 정부 양반들은 또 나와서 시장 안정을 위해 노력하겠다 이럴 거 뻔하지. 아이고 그 말 이제는 귀에 딱지 앉을라효. 노력은 좋은디 국민들 계좌에 불 붙은 거 누가 꺼줄 거냐고. 말보다 실적을 보여줘야 할 거 아니여. 실적을. 아이고 주식하던 우리 영감탱이도 요즘 뉴스만 봐도 이불 뒤집어 쓰고 꼼짝도 안 해. 할매야 나 오늘 또 계좌 열어봤는디 내 심장 다쳤다 이러더라고. 결론은 이거요. 요즘 주식장은 부자 되세요가 아니라 정신 차리세요요. 사람들아 잠깐 멈춰서 숨 좀 고르자잉. 사이드카는 주식에 걸렸지만 진짜 필요한 건 우리 인생에 걸 마음 사이드카요. 아이고 속이 좀 풀린다잉. 자, 우리 분통할매TV는 속 터질 때 같이 화내주고 웃겨주는 방송이요. 할매가 한국거래소까지 뛰쳐나와서 마이크 잡았는디 그 용기 값으로라도 구독 한번 눌러주고 좋아요로 분통 좀 풀고 가잉! 그래야 할매가 다음에도 더 시원하게 질러줄 거 아니겠냐.